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 이찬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5월 레전드 무대 선정. 그게 뭐야? 팬들의 기대 높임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TV조선조이 유튜브 채널에는 트롯톱10 2021년 5월 이찬원 레전드 무대 탑10 샵 트롯 톱10 샵 티조선조 샵 TV조선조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이찬원의 5월 레전드 무대들이 담겨있다. TV조선조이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그의 5월 레전드 무대는 록국어, 고양이 좋아, 미운 사내, 미스터유, 장미꽃 한 송이 안 돼요 안 돼, 오동도 블루스, 숙녀에게 공항의 이별, 연하의 남자이다. 이와 같은 5월 레전드 무대 선정은 이찬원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한편 이찬원은 현재 개인 유튜브 채널 이찬원을 운영 중이다. 그는 2020년 말에 본격적으로 유튜브 채널 운영을 시작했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다이아TV 파트너 채널이다. 현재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 이찬원은 구독자 27.4만 명을 보유 중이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비주얼과 귀여움이 눈길을 끈다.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인스타그램에는 트롯맨들의 사진이 다수 게재됐다. 그중 이찬원은 정면을 바라보며 환하게 미소 짓고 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밝은 미소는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한편 지난 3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58회에서는 TOP6가 대한민국 대표 고음 끝판왕들과 만나 역대급 고음 열전을 펼치며 소름 돋는 고음 릴레이 무대를 선보였다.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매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김희재와 이찬원이 요리사로 변신한 모습을 선사했다. 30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공개까지 D-1 월요일은 희또가 요리사 희디의 초간단 폭풍 요리에 숙고수가 당황한 사연은? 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공개된 사진 속 김희재는 기타 연주를 하는 듯한 귀여운 모습이 담겨 있었다. 이어 이찬원은 꽃미소로 훈훈함을 자아냈다. 아울러 두 사람이 개그맨 김숙과 보여줄 케미가 기대를 모은다. 한편 플레이리스트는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